천개 우주 하나리요 지계조 축당 생길제국 태민한 법년자시 화염풍 돌아들고 이시 한양 등극시 삼각산 기봉하고 봉황이 생겼구나. 봉황 둘러 태괄 짓고 대궐 앞에는 육조로다. 오염문 하각산에 각도가급을 마련할제 왕십리 청룡이요 동고만리백호로다. 종남산 안산대고 화천관악산 화산이 비쳐 동작강 수금하고 한강수 둘러싸니여 천지무궁이라. 원나는 금여찬디 자일은 사바세계 남섬은 다 부주로다. 해동은 대한민국 각대 각가정에 몽중쌀 없을 소냐. 몽중쌀 풀고 가자. 몽중쌀 직성쌀 살 풀어서 거리쌀 원근의 이별쌀이요 부모 돌아가 몽상쌀 몽상이 버거상쌀이요 그상버섯 탈상인데 장인 삼촌 복채쌀 동네방네 불란쌀 이웃지간 회살쌀이요 도정난데 실물쌀 흙을 달아 도살인데 돌 다르면은 석살이라. 산나무 목신쌀 죽은 나무는 동토쌀이라. 산에 올라 산신쌀 들로 내리니 물롱쌀 들로 내리니 울롱쌀이요 바깥마당 벼랑쌀 앞마당에 회롱쌀이요 지붕 마르는 용총쌀, 혼인대사 주당쌀이요 마루대청 성주님쌀, 큰 방에 건홍쌀, 안방을 접어들어 이벽저벽 벽파쌀, 대회지간의 공방쌀, 애기난데 삼신쌀, 화대 밑에는 덕마쌀, 거리거리 선앙쌀, 보대기 보대기 선앙쌀, 만경창파 뜬 선앙을 무지갯발로 휘어다가 원강에 소멸하니 건국언명이 대가중 만사가 대기라고 백사가 여의라고 마음과 뜻과 잡순대로 소원성취 발언이라. 상봉일경에 불복만 채로 누려 반제수야 하하해 해로 누려 열이열 사랑만 하십소사. 봉의 어미로다. 봉해 죽으니 갑니다. 덕담가오 발원 갑니다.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코로나십구 걸리지 말라 지성정성으로 주신델랑. 나무댁 가중 나무댁 통중 이러니 저러니 할지라도 건국엄명 이대가중 드시거들랑 밤이 되며 불이 나 팔급시구요 낮이 되면 물이나 맑아.
간명에도 이대가중 밤이 되면은 불이 밝고요 낮이 되면 물이 맑아. 물과 불은 수와 상극으로 나 갖춰질제 어르산 속경 고명 가서 옥쟁판이며 금쟁반 순금쟁반에다 진주를 굴린 듯 얼음 위에 백로가 쏘 오동나무 상상까지 봉황 같이도 잘 쌓으실제 건국어명 이대가중 천금 같은 아들 따님 성명 삼자로 저기 저 달만 그린 듯이 달과 허야 해로 누려 야리열 사랑만 하십소사. 보홍의 미로다. 보홍 에헤. 와, 박을 쫙 쪼개놓고 보니 돈이 하나 가득. 또 한 통을 열고 보니 쌀이 하나 수북. 하, 어찌 좋던지 돈깨미를 이만큼 들고 보리대 춤을 춤서 돈 타령을 부르는데 꼭 이렇게 부르던 것이었다. 헐시구나 좋구나, 돈 봐라 돈 봐라, 잘난 사람은 더 잘난 돈, 못난 사람도 잘난 돈, 생상군의 술래 바퀴처럼 둥글둥글 생긴 돈, 생살직원을 가진 돈, 부귀 공명이 붙은 돈, 이놈의 돈아 아나투나 어디 갔다 이제 오느냐. 얼씨구 돈 봐라. 돈 돈 돈 돈 돈 돈 돈 봐라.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괴두 짝을 털어붙고 나면 들어서고 툭툭 털고 열어서 떨고 보면 도로 하나 갖다 고고 툭툭 털 도로에서 떨고 보면 도로 하나 갖다 고고 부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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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 죽겠구나. 일 년 삼백육십 일을 그냥 꾸역 꾸역 나오느라. 이렇듯이 부자가 될 적에 놀보가 이 흥보 부자 되었다는 소문 듣고 찾아왔겠다. 야, 이놈 흥보야! 하하, 이놈이 이렇게 별안간에 부자가 됐네 그려. 어? 야, 이놈 흥보야! 흥보 저희 형님 목소리를 듣더니 버선발로 뛰어나오며 아이고 형님 어서 들어가십시다. 안으로 들어가 사랑에 앉혀놓고 흥보 마누라에게 가서 여보 마누라, 건넌말 시숙이 건너왔으니 어서 나와서 인사드려. 흥보 마누라가 구박당하던 일을 생각하면 사지가 벌렁 벌렁 떨리나 가장의 명령을 거용 못하여 나오는데 흥보 마누라가 나온다. 흥보 마누라가 나온다. 천일에는 못 먹고 못 입고 굶주리란 일을 생각하니 지금에야 비단이 없나 돈이 없나 쌀이 없나 은금 보화가 없나 녹용 인삼이 없느냐.
며느리들을 호사를 많이 시키고 흥보 마누래도 한산세 모시다가 당초의 모를 포로소름하게 놓아 주름을 잘게 잡고 말을 널리 달아 시내 강변에 금자라가 걸음으로 아장거리고 나오더니 시숙께 인사를 드리니, 하 이놈이 재수가 인사를 하면 그대로 받는 것이 아니라 야 이놈 흥부야 하고 재수가 쫓겨날 때 보고 지금배니 미크로미가 영대였구나. 흥보 마누라 들은 채도 아니하고 안으로 들어가서 음식을 차리는데 음식을 차리는디 안성유기 동용칠판 저는 수저 구리저 집니서리 수벌리도 주르르르 버려놓고 꼭 끓였다. 오죽판 대모양각 당하기 얼기설기 송편대기 번뜨 정조 주르르 엮은 삼비떡과 조락산척 우침저 양회가 저녁 콩판 양편에다가 버려놓고 청단수다 그 자빡이며 산채고사리 수군미나리 똑똑채 만나 잡고 주르르르 들여붓고 청동화로 백탄수 푸채지를 살살 계란을 톡톡 깨어 우딱지를 띄고 길게 늘이오 꽃겨우로 따 연계찜 오도독 포도독 매초린땅 손뜨건 뒤 쇠저 말고 나무저를 들어라. 만난 기름에 간장국에 풍덩 들이쳐 이렇듯 잘 장만해가지고 과하주 좋은 술을 화잔우에 가득히 부어들고 시숙님 박주 하나마 약주 한 잔 드시옵소서. 아 이놈이 재수가 술을 주면 그대로 받는 게 아니라 야 이놈 흥부야, 너 내 성질 알지? 내가 초상마당에 가도 권주가 없이는 술 안 먹는다. 네 계집번이 곱게 입혔구나. 입힌 김에 권주가 한 잔 올려라. 흥보 마누라 기가 막혀 어서 시숙님 여보 여보 아주머니 재수타라 권주가 하란 말씀은 고금천지 어디가 보았소. 둥지 섣달 치운 날에 구박을 당하여 나오던 일을 곽 속에 들어도 못 잊겠소. 전국자세를 고마워. 나도 오늘은 쌀과 돈이 많이 있고 은금 보아도 많이 있어. 속을 차리면 뭐더러 내 집에 왔소. 안 갈라면 내가 먼저 들어갈라요. 떨쳐버리고 안으로 들어간다. 야, 이놈 흥부야. 하, 여태 안 보다 보니 니기 마누라 많이 편했구나. 썩 버려라. 내가 좋은 디 세 장가 보내주마. 그러고 저기 저 운목에 저 벌건 게 무엇이냐? 아이고 형님, 그게 강남 박통서 나온 화초장이 올시다. 참 좋다. 거나 돌아 그놈. 그란도 형님 드릴라고 지지해놨으니 내일 아침 하인지어 보낼 테니 오늘은 그냥 건너가시지요. 허허, 도적놈 같으니라고. 아, 내가 너를 어려서 얼마나 이쁘게 키웠다고 그걸 안 내놓고 그러느냐 이놈. 네가 밤새 좋은 보물 싹 끄집어내고 빈 개장만 보내려고 그러지. 떼호로 자식 같으니라고. 어라 어라 내놔라. 내가 욕심이 잔뜩 나니 매사는 부려 튼튼이라. 짊어지고 갈란다. 이리 내놔라. 놀보가 화초장을 짊어지고 화초장 이름을 잃어버릴까봐 이렇듯 외고 가는데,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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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얻었다. 얻었네 얻었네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 또랑을 건너뛰다. 아, 자네가 잊었구나.
초장 초장 아니다. 방장 천장 아니다. 송장 구들장 아니다. 고추장 된장 아니다. 아휴, 큰일 났구나. 가까 보여서 내가 못 살겠다. 아이고 이거 무엇이냐. 저희 집으로 들어가며 여보게 마누라, 집안 어른이 어디 갔다가 집이라고 들어오면 후루루루루루 쫓아나와서 영접하는 게 도래월체. 좌이 부동이 웬 말인가. 에라 요년 요망한 년 놀부 마누라 좋아라. 영감 모신 줄 내 몰랐어. 영감 모신 줄 내가 몰랐어. 이리 와시요 이리 와. 얼씨구나. 아, 얼씨구 철씨구 칠씨구 팔씨구 할씨구나 철씨구. 쉬! 자, 기왕에 나왔으니 한번 놀고나 들어가자. 할수 잘수 지화하 자, 쭈루루루루.
저희 소리청은 어, 우리 어, 전통 예술의 다양한 어, 인접 예술을 어, 공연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국악 버스킹을 맞이해서 밖에서 여러분과 이 좋은 어떤 어, 공연들을 함께 해야 되는데요. 어, 미처 그러지 못해서 상당히 아쉽습니다. 빨리 이 시국이 어, 종식이 돼서 여러분과 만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국악버스킹 In 서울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